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안에 흐르는 그 기운은 규칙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실시간 말이죠. 그래서 이런 모든 그 긍정적인 에너지의 그 기운이 집안 전체에 그 잘 작동이 되고 있는지 또 살피게 된다면 더 낫게 그 삶에서 행운과 또 재수 있는 일을 우리가 또 크게 그 끌어들이게 됩니다. 친웰빙이나 또 친풍수적으로 잘 유지되고 있는지 우리가 또 간단히 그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그 집안에서 또 이런 그 특징들이 보인다면 그런 환경 또 그런 터에서는 또 크게 그 대박이 터질 그 징조로 보셔도 됩니다. 좋은 기운에 또 좋은 흐름이 주도하는 그런 좋은 집터를 암시하는 거죠. 이런 그 특징들 여러분들 그 집안에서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째는 그 말이 필요 없죠. 좋은 그 숙면이 되는 그 공간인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같은 시간을 우리가 잠을 자도 피로감을 모르고 또 개운하게 숙면이 되었다면 그런 집안에서는 또 운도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둘째는 기분이 좋아야 됩니다. 숙면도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기분까지 그 무겁지 않고 또 가볍게 느껴지고 또 활력을 느낄 수 있다면 지금 그 여러분들의 그 집안의 에너지의 흐름이 또 최상의 그 상태인 것을 보여주는 거니까요. 셋째는 직접적으로 또 신체의 그 질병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. 즉 가족 구성원이 그 아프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. 몸이 그 지금 있는 집에서 아프기 시작했다면 이건 그 단지 몸뿐만 아니고 그 다음은 그 운도 같이 약해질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됩니다. 넷째는 그 지금 집에 그 살면서 재정적인 그 곤란이 없었다면, 즉 경제적으로 궁핍한 그런 환경이 없었다면 이것 역시 그 아주 좋은 신호로 보셔야 됩니다. 지금 그 집안의 모든 그 에너지의 그 균형 또 조절이 아주 잘 되고 있다는 확실한 또 보여짐일 테니까요. 금전적인 그 운의 흐름, 즉 돈 운이라는 것은 사람의 그 맥박처럼 굉장히 그 민감하게 실시간 집에 그 영향을 줍니다. 집안에 흐르는 그 에너지의 그 영향을 또 민감하게 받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 그 집안은 이상의 그 네 가지 것들이 잘 충족이 되고 있나요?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그 대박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추어진 집에서 살고 계시다는 그런 뜻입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그 집안에서 늘 그 활력 있는 기운 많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